공천 헌금 수수 등 총 열세 건의 의혹으로 여론의 비난을 받아온 김병기 의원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원이 끝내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최고 수준 징계에 해당하는 만큼 당이 최소한의 자정능력은 보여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박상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김병기 의원, 강선우 의원, 이혜훈 장관 후보자 등 유력 정치인들이 줄줄이 논란을 일으키며 여론의 거센 비판을 받아온 더불어민주당. 지난 일 일 강선우 의원을 제명한 데 이어 어제는 김병기 의원도 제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민주당의 시스템은 작동하고 있다는 발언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민주당 윤리심판원은 김병기 의원을 제명하기로 결정하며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선 일부 의혹의 징계 시효가 지났고 김병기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이기 때문에 민주당이 미온적으로 대처할 것이란 전망도 있었지만 이를 뒤집고 전격 제명을 결정한 것입니다. 정 대표는 이번 사태를 시스템 에러가 아닌 휴먼 에러로 규정했습니다. 당 차원의 비리가 아니라 김병기 의원 개인의 문제인 만큼 그에 합당한 징계가 필요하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어제부터 삼 박 사 일간의 일정으로 미국 국빈.
아울러 당 지도부는 김 의원 논란이 장기화돼 지방선거에 악영향을 끼칠 것을 우려해서 강도 높은 징계의 필요성을 주장해왔습니다. 한편 김병기 의원은 즉각 반발하고 재심 청구를 예고했습니다. 김 의원은 의혹이 사실이 될 수는 없다라며 이토록 잔인한 이유를 모르겠다고 반발했습니다. 김 의원이 재심을 청구하면 최장 육십 일간 징계 절차가 중지되기 때문에 민주당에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박수현 수석대변인은 상상 못한 일이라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이비씨 뉴스 박상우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